네, 안녕하세요. 네, 편집하는 여자입니다. 자, 드디어 편집하는 여자의 2월 프리미어프로 원데이 클래스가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오! 자, 마찬가지로 프리미어프로 베이직 원데이 클래스와 중급 원데이클래스 두 가지의 클래스를 운영을 하고요. 자, 일단은 프리미어프로 베이직 원데이클래스 커리큘럼을 한번 살펴볼까요? 프리미어프로 베이직 클래스는 프리미어 프로를 처음 다루시는 분들이라던가 프리미어 프로를 조금 아는데 기본적인 내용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유튜브 튜토리얼을 많이 봐서 프리미어에 대해서 좀 익숙하지만 기본적인 내용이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알고 싶으신 분들에게 필요한 클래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중급 클래스 한번 커리큘럼 한번 봐보죠. 자, 중급 클래스는 내가 프리미어 프로로 기본 컷 편집은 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기능이 조금 필요할 때, 혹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편집 이외에 기능이 어떤 것이 있는지, 혹은 좀 다양한 기능을 어떻게 하면 조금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필요하신 분들이 들으시면 좋은 클래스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프리미어프로 베이직 원데이 클래스는요, 2월 16일, 17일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자, 자세한 날짜 한번 공지 한번 드릴게요. 자, 편집하는 여자의 중급 원데이 클래스는 23일, 24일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자, 자세한 일자와 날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16일과 23일 토요일은 한글 버전, 그리고 17일과 24일 일요일은 영문 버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진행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프리미어의 버전에 맞춰서 신청 주시면 됩니다. 자, 장소는 신촌 토즈 비즈센터라고 하는 공간에서 진행을 하고요. 자, 음료와 다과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커피 들고 오지 않으셔도 충분히 목 축이면서 당 충전하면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주차 공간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룸 장소와 여러 가지 한번 다시 한번 공유 드릴게요.
자, 준비물은 프리미어프로 CC 2019 또는 CC 2018이 설치된 노트북, 그리고 마우스, 그리고 필기 도구입니다. CC 18 이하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조금 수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CC 2018, CC 2019로 버전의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자, 편집하는 여자의 숨은 편집 노하우, 실무에서는 어떻게 써서 조금 더 빠르게 하는지, 혹은 컷 자르고 붙이는 거 외에 다른 어떤 기능이 있는지, 프리미어 프로에 대해서 조금 더 파고드실 분들, 저와 함께 2월달을 한번 프리미어로 불살라 보는 거 어떠세요? 자, 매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편집하는 여자의 원데이클래스. 자, 여러분들 신촌에서 저와 함께 한번 레벨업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2월 신촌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